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신약 개발 타임라인이 이제 공개되면서 내년도부터 이제 임상에 이제 돌입하죠. 장기적으로는 29년도에 첫 번째 상업화 제품 확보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주가는 종가상으로 20만 2천원에 마감됐는데요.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증시 흐름부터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전부터 이제 어제 이 중국 관련되는 이 강한 경기 부양책, 그 다음에 이제 새벽에 마감되었을 때 이제 장 마감 후에 이제 실적 발표, 여기서 칩 메이커는 이제 마이크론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AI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대감으로 시간에 뭐 17% 장전에도 계속 이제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면서 나스닥 선물이 1.61%, 다우 선물도 0.44, S&P 같은 경우에도 선물 쪽에서 0.81% 강세. 그리고 이제 미국 경기 관련해서도 2분기 이제 GDP 관련되는 부분들이 견조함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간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생각보다 낮았습니다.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낮다는 말은 결국 이제 경기 침체 관련되는 부분 우려가 덜하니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야기하는 이번에 이제 빅 컷이 경기 둔화 상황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선제적으로 보험적인 어떤 금리 인하다 이러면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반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내일 발표되는 PC 지표가 또 이제 이 부분들이 시장에서도 뭐 중요한 가운데 지금 현재 이제 출발 이후에 이제 흐름들을 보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중에서 이제 마이크론이 강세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갭이 이제 떠서 갭업 일단 음봉 정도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뭐 2%, 그래서 바이오 반도체 관련되는 흐름들이 굉장히 뭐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전기차 쪽도 최근에 이제 바닥에서 뭐 리튬 가격이라든지 관련주들이 계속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헬스케어는 이제 미국 쪽에서도 금리나 관련되는 어떤 수혜로 강한 흐름들이 뭐 나타나기보다는 그냥 견조한 흐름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좀 특징이다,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오늘 이제 국내 시장에서는 뭐 가장 큰 흐름이 외국인이 다시 돌아온 거죠. 그리고 양매수가 나오면서 그동안 이제 외국인들의 어떤 매도세가 계속 이제 뭐 8월달 9월달 치보면 한 10조 이상 되면서 시장 압박을 했는데, 오늘은 드디어 이제 양매수가 외국인하고 기관, 특히 이제 코스닥 쪽도 그렇고 거래소 쪽도 일단 매수가 선물과 더불어서 들어오면서 개인들은 이제 여기에 이제 뭐 1조 5천억대 가까이 매도 흐름을 보여줬고, 코스피가 75포인트 강하게 올라가면서 2.90%. 최근에는 이제 코스닥이 좀 더 강하게 올랐는데 오늘은 코스피 수익률이 등락률이 좀 더 강하게, 코스닥 같은 경우는 2.62% 상승하면서 700선 후반. 그래서 뭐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은 강한 흐름을 좀 보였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어제 갭업원봉을 바로 하루 만에 이제 마이크론의 어떤 영향이 가장 뭐 컸다. 반도체 쪽에 이제 외국인들의 수급이 집중적으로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코스피가 이제 2600 중반까지 올라가면서 2700선 관련되는 이야기들이 8월 달에 이제 나머지 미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회복했고, 9월 달에도 양봉인데 월봉상으로 보면 국내는 이제 8월 달에 이제 그 급락할 때의 이제 시가를 아직 회복 못했고, 9월 달도 일단 아직은 음봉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뭐 이런 상황에서 오늘 거래량은 전일보다 작았습니다만 강한 흐름들이 외국인들의 수급과 더불어서 전반적으로 좀 들어왔던 부분이고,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전일의 음봉을 바로 이제 메꾸는 양봉이 나와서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 일단 양봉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제 8월 달에 이제 급락할 때의 어떤 800선 부분을 좀 더 이제 올라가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2차 전지 쪽의 흐름들과 반도체, 제약바이오들이 조금 더 이제 분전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8월 달 급락했던 이제 스타트 가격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3분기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뭐 나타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 종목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 외국인 쪽이 오늘도 외국인 수급에서 삼성전자는 여전히 매도입니다. 예. 근데 이제 삼성전자의 외국인 매도가 바뀌질 않았습니다만 삼성전자도 이제 한 4% 올라오면서 개인들은 이제 오늘 100만 주 가까이 매도를 했고, 기관들이 삼성전자에 관련되어서 지금 8일 연속으로 일단 매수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모건스탠리발 악재가 나왔던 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건스탠리가 오늘 매수를 100만 주 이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닉스는 이제 엔비디아와 뭐 마이크론 관련되는 HBM의 가장 뭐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기가 강하게 이제 매수가 기관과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서 개인들은 이제 하이닉스 쪽에서는 어제하고 오늘 뭐 한 350만 주 넘게 일단 매도를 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까지 가면서 삼성전자 대비해서는 이제 강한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 소부장들도 대부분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쪽에는 셀단 종목들은 오늘 좀 쉬었습니다만 나머지 종목들의 이제 강세가 뭐 장비 쪽이라든지 두루두루 일어났고, 상대적으로 이제 뭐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어제 오후에 이제 빠졌던 알테오젠이 어제 시가는 회복 못했습니다만 3%, 에이빌바이오 2%, 리가캠바이오 3%, 뭐 보로노이 9%, 그리고 이제 뭐 그 펩트론이라든지 비만 당뇨 관련되는 종목들도 올라갔고, 그 다음에 뭐 개별주들도 올라갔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대형주 관점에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큰 반등은 안 일어났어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어제 음봉이 아쉬웠던 부분들이 이제 결국 그 코리아 밸류업 지수 sell on 관련되는 음봉의 시가를 회복을 못했습니다만 장중에 19만 8천원까지 밀렸다가 일단 양봉으로 일단 해서 20만 2천원의 종가가 조금 이제 떠서 마무리를 했고요. 예, 큰 폭은 아닙니다만 시간의 이제 흐름에서도 큰 거래는 뭐 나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20만 3,500원의 어떤 지지와 이 박스권 21만원대를 8월 달에 한번 시도, 7월 달에도 시도, 이 9월 달에 시도인데 좀처럼 이제 거래가 이렇게 밀집되면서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거래만 한번 들어오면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어떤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렇게 대량의 거래, 뭐 마치 이제 이 8월 달에 나왔던 요런 식의 어떤 <clears throat> 거래가 아직은 나오고 있지 않고, 오늘 프로그램도 뭐 큰 폭은 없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이제 이틀 정도 일단 매도를 했고, 기관 중심의 이제 흐름에서 오늘 이제 양매수 상황에서 이제 여기는 이제 이런 부분들의 흐름들이 좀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소외가 되었다. 그래서 기관 전체에서는 이제 금융투자 중심으로 매수가 지금 한 7일 정도 되고 있는데, 장기 투자인 이제 보험이라든지 투신이라든지 연기금은 매수를 동반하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그렇고 금융투자 중심의 어떤 매기만 있어서 이제 기관들이 좀 매수를 했고, 개인들도 좀 매도를 좀 하는 어떤 흐름이었죠. 그래서 이제 20만 3,500원 이 주봉상의 저항대 월봉상에서의 음봉의 시가 라인 여기를 돌파하는데 지금 거의 3년 가까이 지금 바닥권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밸류업 지수라든지 이제 3분기 관련해서 짐펜트라의 어떤 실적 관련되는 기대감이 뭐 계속 있는 상태인데, 이 부분들이 이제 중기 라인에서는 이제 이 25만원에서 30만원대의 흐름들을 금리 인하가 한번 하게 되면 뭐 내년도 이후까지 지속적으로 금리단이 떨어지니까 제약바이오가 가장 큰 수혜를 중기적인 어떤 모멘텀을 실적과 더불어서 저평가 영역에서 셀트리온이 뭐 조금씩 조금씩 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아직 본격적인 움직임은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25만원대 30만원대의 흐름들을 기대하는 흐름으로 주가 흐름이 뭐 갈 가능성은 뭐 계속 이제 높아지고 있죠. 기관들의 어떤 목표가도 3분기 이제 짐펜트라의 어떤 실적들이 어느 정도가 이제 시장 기대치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이제 목표가 상향도 나올 거고요. 뭐 기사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어제 나왔던 부분입니다. 장기적으로 2030년도까지 이제 매출이라든지 신약 관련되는 비중을 뭐 40% 정도까지 보기 때문에 거기에 가장 중요한 ADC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뭐 빠르면 이제 연내에 파이프라인 공개와 내년도 이제 임상의 진입, 그 다음에 29년도에 첫 번째 제품 상업화 목표. 그러면 지금 24년도니까 보통 이제 신약 파이프라인 개발하고 이제 상업화 하는데 보통 10년 정도 걸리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플랫폼 형태로 이 부분들을 준비하면서 빠르게 이제 도달하겠다는 이제 목표들이 이제 이 부분들은 아직까지 이제 주가에는 이제 반영이 안 돼 있습니다만 이 R&D 가치가 높아지게 되면 이 부분들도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반영을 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주가에도. 그래서 오늘 공매도 쪽은 이제 188주 정도고요. 24일 기준으로 148만 주 정도가 순보유잔고 공매도 쪽. 오늘 대차거래는 상한보다는 체결이 조금 더 많은 어떤 흐름입니다. 자, 내일도 이제 주말 앞두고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21만원 건에 대한 어떤 흐름들이 나올 수 있는 어떤 거래가 나올지 여부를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